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직까지도 참 온 국민의 관심사가 깃들어 있는 고 손정민 군 사건에 대한 그 결말이 안 나왔다는 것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리고 마음 한편으로는 깝깝하기도 합니다. 그날 인양됐다고 주장되는 날에 한강 물흐름이 상당히 거셌습니다. 잠수교 수위를 살펴보고 또 한강대교의 그 초당 역류한 양하고 또 하류로 흘러간 양을 그래프로 그려놨습니다. 그려봤습니다. 조수간만의 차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잠수교도 충분히 그 사리때는 역류하기도 하고 또 본류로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날 잠수교 하단에 있는, 그러니까 한강 하구에 있는 김포대교 조수간만의 차를 계산해 보면 7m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낮을 때하고 제일 높을 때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잠수교까지는 영향을 받아서 역류가 일어났고, 또 그 역류하는 양이 초당 톤수로 따져봐도 엄청났습니다. 이게 2000톤이 넘었죠. 그러면 보통 대한민국에 있는 한강의 평균 속도는 670에서 700톤 정도 잡고 있습니다. 톤당. 평상시보다 거센 물흐름이었고, 그리고 그 시간대가 참 너무 상이하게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 발견됐다고 주장되는 시간이 3시 50분 아닙니까? 그러니까 역류를 마친 시간은 11시고, 그러면은 그 유속에 따른 그 이동 속도하고 거리하고 계산해봐도 안 맞고, 그리고 그 마침 또 발견했다고 주장되는 시간에는 물흐름이 정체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3시 40분에서 50분 사이, 그러면은 수위가 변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니까 3m 51, 3m 51이었으면은 그 위에서부터 흘러내려오기는 힘든 시간대였는데, 그 당시에 오투가 발견해서 거기까지도 인정합시다. 인정한다 그래도 또 4시 20분대에 했으면 30분이 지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보시다시피 평균 유속이 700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그 670에서 700인데 그거보다 좀 빠르게 흘렀습니다. 그럼 보통 그때그때 한강물은 다르지만은 1초에 그러니까 27cm에서 35cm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제가 그동안 테스트한 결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그때 다른데 뭐 오차는 조금 있겠지만은, 그러면은 이 반포대교가 한참 아래에서 그 시간대는 그 30분 지나서는 거기서 다시 인양됐으면은 그 믿을만 합니다. 근데 100m 이내에서 그러면 누군가 어떻게 하지 않았다, 자연 상태였다고 생각한다면은 그렇게 100m도 안 되는 지점에서 인양되는 것은 힘들죠. 그 한참 몇백 미터 더 내려가서 인양됐으면은 아, 자연현상에서 벌어진 일이니까 가능하겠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것도 아닙니다. 그것도 다르죠. 그리고 어마어마하신 분이 그 장소에 찍었으면 그 카메라의 속성 정보에 나오는 그 시간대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누군가 반방공원에 가서 2시간 정도 서 있는다는 것도 참 힘든 일이고, 우연찮게 거기 있다가 촬영했다는 것도 참 어떻게 보면 참 일반 시민으로서 믿기 힘든 그런 지경입니다. 참 여러 가지 CCTV 무단 삭제 건도 있고, 그리고 참 여러 가지 많은 뭐 의혹이 듭니다. 그 물오름하고 참 여러 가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뭐 제가 억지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날 그러니까 5박 6일 동안에 딱 계속 사리 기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그 역류가 일어나서 보도로 내려가고 역류가 일어나서 보도로 내려가고 이렇게 반복됐습니다. 그 와중에 계속 그 석대 승강장 인근에서 계속 머무르다가 발견되는 것은 자연현상에서는 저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보고 참 많은 의혹을 갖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공권력의 핵심인 검찰에서 원점 재수사해가지고 있는 사실 그대로를 밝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뭐 저 외에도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 이렇게 여깁니다. 내일 그 CCTV 공개 여부도 내일 재판 결과에 따라서 좀 결정될 것 같은데 아무쪼록 좋은 결과가 나와가지고 검찰 원점 재수하는데 박차를 가할 수 있는 그런 신호탄이 한번 쏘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무더위에 건강 잘 챙기시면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끊습니다.